좌식 소파 다양한 각도 조절로 최고의 편안함. 장시간 앉아 계실 때 허리와 목의 불편함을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? 다양한 자세를 시도하고 싶지만 일반 의자에서는 한계가 있으셨죠? 이제는 작은 공간에서도 편안하게 앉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투에스리빙 좌식 의자 6단 각도 조절 그레이 1인용으로 생활의 변화를 경험해보세요. 이 제품은 여러분의 편안함을 위해 특별히 디자인되었습니다. 6단계로 각도를 조절할 수 있어 원하는 자세로 완벽하게 맞출 수 있습니다. 슬림하고 세련된 디자인 덕분에 거실이나 방 어디에 두어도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오늘부터 여러분의 공간에 혁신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투에스리빙 좌식 의자를 경험해보세요. 새로운 차원의 편안함을 놓치지 마세요. 좁은 공간에서 가구 때문에 답답하신가요? 체어클럽 이편한 블랙프레임 듀얼 좌식 의자와 함께라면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. 접이식 디자인으로 사용하지 않을 때는 깔끔하게 접어 보관할 수 있어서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답니다. 하루 종일 앉아 있어도 허리가 아프지 않도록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바른 자세를 유지하면서도 편안한 사용감을 제공합니다. 또한 세련된 블랙 프레임 디자인 덕분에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죠. 이제는 스타일과 편안함까지 놓치지 마세요. 체어클럽과 함께라면 집안에서도 느긋하고 스타일리시한 생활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이태리 감성을 담은 제품, 여러분의 거실에 특별한 변화를 선사합니다. 혹시 지금 거실에서 뭔가 허전함을 느끼고 계신가요? 세련된 인테리어와 편안함을 동시에 누리고 싶으신가요? 그 고민, 이제 끝났습니다. 좌식 리클라이너 소파 의자 단모 그레이 1인용이 그 해답입니다. 이 제품은 이탈리아의 감각적인 스타일을 고스란히 담아내어 어떤 공간에서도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루며 품격 있는 분위기를 완성해줍니다. 그레이 컬러의 패브릭은 고급스러움을 더해주고 이는 곧 진정한 편안함과 스타일을 선사할 것입니다. 지금 바로 이탈리아의 감성을 경험하고 싶다면 클릭 한 번으로 만나보세요.